안녕하세요. 차차차 차동숙 강사입니다. 오늘 저는 어, 제가 한 해독 어떻게 했는지, 그 해독하고 나서 어떤 결과를 얻어갔는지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오늘 저의, 저의 해독 체험 사례 얘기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하고 너무 좋아져서 저희 사랑하는 식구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엄마의 해독 체험 사례, 그리고 저희 제부의 체험 사례를 얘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저부터 시작할게요. 여러분들, 저 지금 보니까 좀 건강해 보이나요? 건강해 보이나요? 그런데 지금 이 건강은 다시 찾은 건강이고요. 그전에는 이렇게 건강하지 못했어요. 저는 암 환자였어요. 암 환자로 보이나요? 그렇지 않죠? <laughs> 네. 저 이천십팔 년도에 암 진단을 받고 일 년 반 동안 두 번의 시-, 수술을 하고 항암, 방사선, 예방 항암약까지 먹고 나서 정말 피로를 느꼈어요. 근데 앞선 강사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몸속에 독이 퍼진다는 증거가 일곱 가지가 있었었잖아요. 근데 그 중에 저는 다섯 가지나 가지고 있었더라고요. 침대랑 한 몸이었고요. 피로가 엄청 누적되었다는 거겠죠. 그리고 입냄새도 있었고요. 과체중도 있었고 소화불량도 있었고 푸석한 피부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하, 항암을 함, 항암을 하고 수술을 하고 방사선을 하면서 독도 쌓였겠지만 그에 더해서 미세먼지라든지 일상생활에서 갖게 되는 그런 독까지 엄청 제 몸에 쌓였던 것 같아요. 제가 암이, 뭐, 암의 모든 치료가 다 끝이 나고 회복기에 있을 때 제가 가지고 있었던 총, 총체적인 저 몸의 상태가 어땠냐면 침대랑 한 몸이었고, 그리고 돌아오지 않는 머리숱, 제가 머리숱이 진짜 많았거든요. 그래서 어떨 때는 그 머리 밴드를 이렇게 하면은 보통은 두 번이나 세 번에 돌려지는데 저는 보통 사람보다 많아가지고 그 평소 밴드를 제대로 쓰지 못할 정도로 머리숱이 많았거든요. 근데 돌아오지 않았고요. 손톱, 발톱이 깨지는 것도 일, 이것도 항암한 그런 부작용 중에 하나이기도 했고, 보통 제가 평소 오십사 킬로그램 정도 됐던 사람인데 육십칠 킬로그램까지 살도 쪘었어요. 과체중이었고요. 그리고 또 평소에, 아, 정말, 정말 죄송한데요. 잠시만요.
형은 불닭볶음면 같은 거 먹을 때 나도 그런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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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 알았어.
네, 괜찮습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어, 원래 가지고 있던 저의 그런 딱히 질병은 아니지만 평소에 좀 불편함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것들도 많이 있었었거든요. 뭐 비염이라든지 소화불량이라든지 비듬이라든지 이런 게 있었었는데요. 저는 이 유사나를 소개받고 맨 처음에 이제 해독을 하게 돼요. 해독을 하게 됐는데 사실은 보통 해독 일주일 정도 권하잖아요. 일주일을 했을 때는 사실은 저는 딱히 막 그렇게 뭐가 좋아졌다 이런 거는 사실 없었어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전 암 환자였었고 제 몸속에 굉장히 많은 독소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주일만으로는 그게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굉장히 밸런스도 많이 깨졌을 거고. 근데 한 가지 뭐가 있었냐면 일주일을 하면서 어? 나 이거 분명히 쉐이크만 먹는 거라서 굶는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배고프지 않는 거예요. 배고프지 않았고 저희 남편이 너 살아있는 것 같다고 활력이 있다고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줬거든요. 그런데 어, 난 분명히 굶는다고 생각했는데 배고프지 않았고 활력이 있었고 하니까 아, 이거 나 한 달은 해볼 수 있겠다 해가지고 사실 저는 한 달 해독, 해독을 하게 됩니다. 한 달 해독을 하고 나서 어떻게 변했는지 제 사진으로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 일단 몸무게의 변화가 있었는데요. 여기 보시면 조금 잘 안 보이시죠? 너무 작아서. 그래서 제가 클로즈업을 가지고 왔습니다. 딱 보시는 것처럼 저 육십팔 점 구 킬로그램 보이시나요? 그리고 그 골격근 이십 점 사고 체지방량이 삼십 점 팔 킬로그램이었어요. 킬로그램. 체지방량이. 그런데 한 달 하고 나서 체중이 오십칠 점 육 킬로그램로 빠졌고 골격근량 보세요. 골격근량은 변함이 없어요. 오히려 영 점 이 킬로그램 더 올라갔어요. 저희 나이에 골격근량 올라가기 진짜 힘들거든요. 이, 그러, 그렇고 체지방량이 삼십 점 팔에서 십구 점 이 킬로그램로 진짜 많이 빠졌죠. 일단 몸무게의 변화가 생겼고요. 그리고 또 머리숱, 앞에 이 앞에 헝한, 헝한 머리 보이시나요? 그래서 사실은 예전에 제가 이렇게 줌을 하거나 할 때는 이렇게 머리를 그 뭐지? 이, 이거 계속 이렇게 머리가 안 나오게 머리를 잘라서 <laughs> 그렇게 항상 그걸 신경 쓰면서 줌을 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정말 그쵸? 완전 지금 봐도 머리에 숱이 진짜 많이 생겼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머리숱이 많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해독하고 나서 생기게 된 변화이고요. 그리고 저 항암 하자마자 이제 회복기 막 들어섰을 때 어떤 모습이었을지 궁금하시죠?
이런 모습이었어요. 이런 모습과 지금 저의 모습. 정말 딱 봐도 너무 건강하지 않죠. 그래서 어, 정말 많이 부어 있었고 그냥 딱 봐도 그냥 푸석푸석한 피부에 너무 건강하지 않았던 그런 상태였던 것 같아요. 해독을 하고 이런 모습으로 변하게 됐죠. 이거 이때까지 이거는 이제 저의 해독 사례이고요. 저희 엄마도 제가 하고 나서 해독하고 너무 좋아진 거예요. 근데 그때 당시 저희 엄마가 걷지 못하셨어요. 걷지 못하셔가지고, 근데 이게 저희 엄마가 걷지 못하셔서 병원에 가보면 병원에서는 아무런, 아무렇지 않다는 거예요. 아무런 문제가 없으시다고 하니까 진짜 저희 엄마 워딩이 뭐였냐면 미치고 팔짝 뛰겠다였어요. 나 꾀병 부리는 거 아닌데 병원에 가면 아무런 뭐가 없다고 하니까 진짜 미치고 팔짝 뛰겠다고 하셨었는데, 어른 걸음으로 엄마네 집에서 역전까지 저희 걸음으로 한 십 분, 많아도 진짜 길어도 십오 분이면 가는 거리를 저희 엄마가 가다가 앉았다가 가다가 앉았다 해서 한 시간을 걸려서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이것저것 많은 건강식품 같은 거 많이 드셨는데 하나도 효과 못 보셨었고, 제가 당연히 해독을 권했고 저희 엄마도 한 달 해독을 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완전 너무 신나게 걷게 되셨고, 저희 이제 저희 팀에서 챌린지 같은 거 코리아 그 유사나 코리아에서 Healthy Life Challenge라는 걸 같이 하시는데, 그때 할 때마다 일 주차 걷기왕 일 위 이문순, 이 주차 걷기 일 위 이문순, 막 요때 아예 걷지도 못하시던 분이 삼만 보, 오만 보 이렇게 걸으시게 되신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오늘까지 오늘 준비를 좀 못한 부분이 있는데 저희 엄마 사례 진짜 좋거든요. 이거 외에도 피부에 뭐 차절그레하게 뭐가 막 나는 거 그런 것도 있었는데 없어지셨고, 또 그 완전 또 되게 젊어지셨거든요. 나중에 이건 또 기회가 되면 또 저희 엄마 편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아, 아, 그러면서 저희 엄마가 살도 많이 빠지셨는데 여기 보시면 그 이 Healthy Life 하면서 빠지신 거거든요. 보면 첫 주차에 오십구 퍼센트, 그러니까는 체지방이 일 점 삼 퍼센트 변화, 변화하셨고, 그리고 계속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그러니까 마지막으로는 사 퍼센트 이상 체지방을 감량하셨거든요. 그래서 살도 많이 빠지게 되셨어요. 마지막으로는 저희 제부 사례인데요. 저희 제부가 이때 당시에 굉장히 아무튼 어떤 일 때문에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고 있던 상태였거든요. 근데 사람이 정말 신체하고 마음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신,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몸에서도 굉장히 많은 안 좋은 것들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 너무 몸이 안 좋으니까 마사지를 이렇게 이제 교정 마사지를 받으러 가는데 그 마사지를 받는 족족 멍이 드는 거예요. 멍이. 그래서 어떤 상태였냐면 이런 상태였어요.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사진 위에 사진 보면 그 마-, 그 교정하, 교정을 받으러 가가지고 마사지를 받는데 그 마사지사가 누르는 족족 멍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도 너무너무 아프고 몸이 너무너무 안 좋아서 저기 이제 저희 동생이랑 주고받은 톡이거든요. 여기 저희 동생이 만지는 곳마다 저렇게 멍이 들었는데 USANA 먹고 어제 교정 받고 왔는데 보이시죠? 멍이 하나도 안 들었어요. 이거 이 주, 어, 이 주 딱 이 단계, 이 단계만 했거든요. 저희 제부는 이 단계를 이 주 하고 이런 결과를 받게 된 거고, 이러면서 살도 같이 빠졌거든요. 팔십 점 칠 킬로그램에서 여기 보시면 제가 지금 안 보여서 좀 움직이고, 네, 칠십팔 점 사 킬로그램로 빠졌고, 지방 빠졌고요. 내장 지방도 십사에서 십삼으로 빠지고, 신체 나이가 마흔네 살이었는데 마흔두 살로. 이게 이 단계 이 주를 한 결과치예요. 진짜 대단하죠. 그래서 오늘 저는 여기까지 저의 체험 사례를 가지고 왔고요. 아까 보니까 진짜 해독은 현대를 살아가는 현대인이라면 누구나 몸에 있는 독소는 어쩔 수 없이 쌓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독소를 한번 싹 빼내는 그런 거를 모두 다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까 조복인 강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커피 같은 이렇게 뭐 커피라든지 꾸정물이라든지 이거를 깨끗한 물로 바꾸려 했다면 계속 끊임없이 깨끗한 물을 붓거나 아니면 그 물을 버리고 새로 따르거나 해야 하는데 저희 해독이 그걸 가져다 줄 수 있는 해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